집값이 떨어지면 집주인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예를 들어 일억 원 하던 집값이 구천만 원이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천만 원이 증발한 거죠. 집주인 입장에서는 여러 감정이 들 겁니다. 상실감, 실망감, 그리고 불안감까지요. 집을 투자 목적으로 산 사람이라면 더더욱 타격이 크겠죠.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샀을 텐데 하는 후회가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거주 목적이라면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살 집이니까라고 체념할 수도 있고 십 퍼센트 빠진 거야, 언젠간 다시 오르겠지라고 낙관할 수도 있죠. 그런데 집값이 일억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반토막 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감정도 훨씬 복잡해지고 심각해지겠죠. 처음에는 믿기지 않을 겁니다. 이게 진짜 현실이라고? 절망감과 충격이 밀려옵니다. 그리고 점점 억울한 마음이 들죠. 왜 하필 내가 이 가격에 샀을까? 그때 조금만 더 기다릴걸. 이런 후회가 계속됩니다. 그러면서 분노가 차오릅니다. 정부 정책 때문인가? 경기 침체 때문인가? 누구 탓이라도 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앞으로 더 떨어지는 건 아닐까? 집값이 회복될 가능성이 있을까? 여기서 대출을 끼고 샀다면 더 큰 문제입니다. 집값보다 대출금이 많아지는 깡통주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는 공포가 엄습합니다. 그 다음은 체념입니다. 이제 어쩔 수 없지, 팔아야 하나? 아니면 그냥 버텨야 하나? 고민이 시작됩니다. 이런 고민을 현실에서 몸소 체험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배곧신도시입니다. 배곧신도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이천이십사 년 중반까지만 해도 배곧신도시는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말이 통할 정도로 집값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단지 내 가장 좋은 위치, 로열층과 로열동조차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십억 원을 넘었던 아파트 가격이 지금은 육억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무려 사억 원이 증발한 셈이죠. 게다가 가격 하락이 멈추지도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억 원에 거래됐던 배곧 호반서밋 플레이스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칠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육억 일천만 원이었죠. 이 아파트는 배곧신도시에서 가장 먼저 십억 클럽에 들어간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영광이 사라졌습니다. 인근의 한라비발디 캠퍼스 팔십사 제곱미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됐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직거래지만 사억 칠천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개발 기대감이 사라진 배곧신도시. 한때 배곧신도시는 시흥의 강남이 될 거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인천 송도와 연결되면서 지역 경제가 살아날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기대했던 개발이 줄줄이 지연되면서 집값도 함께 무너지고 있습니다. 서울대 시흥병원 땅도 안 팠다. 배곧신도시에서 가장 큰 개발 호재 중 하나는 서울대 시흥병원이었습니다. 팔백 병상 규모의 대형 병원으로 전국 최초의 진료연구 융합병원이 될 예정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이천이십칠 년 개원이 목표였지만 아직도 땅조차 파지 않았습니다. 공사비가 오르면서 시공사를 찾지 못했고 사업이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그나마 최근 현대건설과 공사계약을 체결했지만 개원 목표는 이천이십구 년으로 미뤄졌습니다. 심지어 시흥시의회에서는 병원 건립을 위해 오백팔십칠억 원을 지원하는 것이 타당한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시흥시의 부담을 떠넘긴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죠. 배곧대교 십일 년째 표류 중. 또 다른 핵심 개발 사업은 배곧대교입니다. 이 다리는 배곧신도시와 인천 송도를 직접 연결하는 해상교량입니다. 길이 일 점 팔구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 규모로 개통되면 송도까지 이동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 거라고 기대됐죠. 하지만 이 사업은 환경 문제로 십일 년째 표류 중입니다. 다리가 건설될 예정지에 람사르 습지가 포함되어 있어 환경단체들의 반발이 거셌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 법원은 환경 피해가 크므로 다른 노선을 찾으라는 판결을 내렸고 시흥시는 이에 불복해 항소를 준비 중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배곧대교가 언제 개통될지 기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없으면 배곧신도시는 여전히 송도와 단절된 상태로 남게 됩니다. 배곧신도시의 미래는? 집값이 떨어지는 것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것은 상권 침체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면서 사람들이 떠나고 상가 공실이 늘어나면서 유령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가 일 층이 텅텅 비어있는 건물도 많고 임대문에 안내문이 붙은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현재 시흥시는 배곧대교를 민자사업에서 국책사업으로 전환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책사업이 되면 환경규제를 일부 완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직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서울대 시흥병원도 이천이십구 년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시 재정 부담 문제로 잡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결국 두 사업 모두 불확실성이 크다는 뜻이죠. 결국 중요한 것은 현실적인 선택. 배곧신도시 집주인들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팔고 손해를 감수할 것인가? 아니면 버티면서 기다릴 것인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집값은 개발 기대감과 함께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병원과 다리가 예정대로 진행된다면 장기적으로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불확실성이 너무 큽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를 따져보고 현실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지금이 기회일지 위기일지 그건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